오늘 잡아온 추정컨대 버들치 새끼들인 것 같습니다. 우렁 다슬기들도 같이 잡아와서 여기 다슬기하고 버들치로 추정되는 새끼 물고기들하고 돌멩이들 흙이랑 이렇게 이끼도 조금 심었습니다. 얘네가 얼마나 갈지 모르겠는데 뭐 움직임도 괜찮고 당분간 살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. 하나, 둘, 셋, 한 10마리는 넘을 것 같은데 한번 볼까? 으짜!
이 통은 애들 곤충 채집하는 통인데 물고기도 움직임이 괜찮습니다. 이 모래하고 돌, 물은 얘네들 잡아온 곳에서 그대로 퍼왔습니다. 움직임 괜찮습니다. 다슬기는 이제 여기 쓰레기 이물질들 다 먹어 없애게끔 먹어줄 거라 생각하고 잡아왔는데 잘 역할을 해낼지는 모르겠어요.
아직까지는 움직임들이 괜찮습니다. 오늘 오후 5시 반에 잡아왔습니다. 멸치 비슷하기도 하고 한 당분간 키워보려고 합니다. 아직은 뭐 이뻐거나 하는 모습은 전혀 없습니다. 밑반찬에 있는 멸치처럼 그냥 잘 있습니다.